여러분들 알밥 좋아하시나요? 예, 참치와 알밥인데 당연히 소맥 한 잔 먹어야지. 근데 저는 여기 올 때마다 이게 바짝바짝 튀는 이 소리 있잖아요. 이 소리 알지, 이거지? 양이 많진 않아요. 예, 식사보다도 안주 개념이다 본 게. 근데 이거 막 착착 튀는 이 소리 있지? 알잖아 이거. <laughs> 그냥 듣기만 해도 고소하고 기분 좋은 그 소리. 그리고 묵김치를 약간 쓸어서 이렇게 가벼운 야채하고 이렇게 주셨는데, 사실은 이제 뭐 알밥 전문점 아니고, 자, one, two, three 틀어 비로. 아, 저는 안주를 개인적으로 이렇게 밥 안주를 좋아합니다. 예, 고소한 기름향과 버터향에 이렇게 그냥 묵김치하고 뭐 별건 없어요. 근데 흔한 것도 여러분들 집에서는 이게 어렵고 나오면 뚝배기에 알밥 하나, 예, 이렇게 소중하다 아닙니까? 투아 입자. 와, <laughs> 어우 뜨거. 와, 입천장 걸레처 됐습니다. 뜨거운 알밥에 소맥 한 잔. 이런 게 사랑 아닙니까? 와, 행복합니다.